예, 언제나 차분하고 성실하게 우리 회원들의 좋은 만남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우리 선우의 대표적인 커플 매니저입니다. 우리 김선애 커플 매니저가요. 오늘 서울에 거주하는 칠십일 년생 예의가 바른 사업을 하는 미혼 남성을 추천했습니다. 자, 매너가 있는 사업가 미혼 남성 칠십일 년생. 이 남성은 유머 코드가 잘 맞는 귀엽고 센스 있는 서울에 거주하는 수도권 여성을 만나기 원하네요. 결혼 연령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결혼 준비가 잘 된 만원의 싱글들이 많죠. 이런 남성들을 만나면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안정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젊고 건강하고 외모도 좋은 오십 대 초혼 남성을 우리 김선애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 이 남성은 미혼입니다. 초혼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했고요. 지금은 부동산 전문가, 임대사업과 투자를 하는 연봉이 삼억 이상 되는 실력 있는 남성입니다. 키도 백칠십육 센티미터의 어, 늘씬한 체형입니다. 종교는 없어요. 좀 마른 체형이군요. 부동산 전문가로 임대와 투자 병행하고 있고요. 어릴 때부터 귀티나게 잘생긴 도련님 소리를 많이 들었을 것 같은 멋진 외모라고 합니다. 또 선한 이미지고요. 고령이시지만 건강을 잘 챙기시는 부모님 생존합니다. 하고 계십니다. 아버님은 그 당시에 서울대를 졸업하시고 고위공무원으로 리타이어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남성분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집안에서 살았고 지금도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습니다. 부모님도 굉장한 재력이 있네요. 자, 성격은 진솔하고 개방적이고 털털한 남성입니다. 성실함은 기본이고요. 예의가 바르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자, 본성품도 그렇지만 사람을 상대하는 말을 하다 보니 기본과 예의를 지키는 것이 습관이 됐다고 합니다. 자, 평소 운동을 좋아하는데요. 수영, 등산, 테니스는 물론 요즘은 사이클에 빠져서 나중에 철인 삼 종도 도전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자, 남자들이 싫어한다는 쇼핑도 좋아하고 예능과 드라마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이 남성의 장점 중 하나는 머리숱이 많다는 것입니다. 짙은 눈썹, 편안한 인상. 같이 다니면 외형적으로는 괜찮다고 그런 늘 이야기를 많이 들을 거라고 합니다. 자, 외교도 많고 유머도 있는 이 남성. 칠십일 년생, 싱글, 초혼, 그 성공한 부모님, 뭐 여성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자, 이 남성은 이런 여성을 만나기를 원하는데요. 이 남성이 눈이 높을 것 같지만 학벌, 집안, 외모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단 키가 너무 크지만 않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남성이 그렇다 작은 키 아닙니다. 나이는 다섯 살 이상 연하를 원하고요. 지역은 서울이 일 순위, 서울 지역, 경기권은 일 시간 내에서 갈 수 있는 거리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종교 뭐 상관없고요. 자, 귀엽고 유머 코드가 잘 맞는 센스 있는 여성을 만나기로 원합니다.
티키티카가 잘 되는 여성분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 남성. 자, 결혼이 늦었지만 막상 결혼 결심을 하니까 빨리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남성입니다. 자, 이 남성과 만남을 원하는 미혼 여성분은 우리 김선애 매니저에게 연락 주십시오.